피슬. 단죄의 황녀라는 이명을 자칭하는 소녀로 권속인 검은 까마귀 오즈와 동행하는 길드의 조사원입니다. 장시간 유지되는 포탑형 스킬로 서브딜링과 함께 번개원소를 부착하는 친구이며 피슬 가이드는 이전에 제작한 바 있고 그 당시에도 풀원소가 존재했었지만 수메르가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기였기에 조합이나 세팅에 있어서 연구가 덜 된 상태로 가이드를 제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벌써 수메르가 출시한 지 일 년이 되어가니 이쯤이면 슬슬 다시 만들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지금부터 피슬의 이해도를 마구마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설명입니다. 일반 공격, 괴멸의 화살, 그냥 평타입니다. 개소가 나쁘지 않아 초창기에는 물리딜러로 활용되었다는 모양입니다만 이제 와서는 고대의 유물 같은 느낌이 되어버린 물리 피슬입니다. 밤을 순찰하는 그림자 날개, 권속 오즈를 소환하여 지속적인 번개 피해를 줍니다. 오즈가 필드에 있는 동안 스킬을 재발동하면 자신의 주변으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피슬의 딜링 대부분을 담당하는 친구입니다. 한번 소환해 놓으면 십 초 동안 알아서 지속적으로 딜을 하기에 조작이 복잡하거나 어렵지도 않고 굉장히 야무진 성능을 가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암야의 환상, 까마귀의 형상으로 돌진하여 번개원소 피해를 줍니다. 시전 중에 무적 효과도 거의 없다시피 하고 범위도 좁고 데미지도 그닥인지라 솔직히 딜링 용도로 써먹기엔 많이 덜 떨어진 친구이지만 이 친구를 발동하는 순간 오즈가 필드에 재소환되기 때문에 나름 가치있는 궁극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찌됐건 피슬 성능의 핵심은 오즈니까 말입니다. 특성 별을 삼킨 까마귀를 개방하면 피슬이 강공 화살로 오즈를 명중했을 때 오즈가 주변의 적에게 신성한 번개를 떨굽니다. 음, 쓰레기입니다. 서브딜러인 피슬로 강공격을 하는 것부터 아웃이죠. 조작감도 편의성도 데미지 효율도 싹 다 갖다 버리는 장식용 패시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성 단죄의 내용을 개방하면 오즈가 필드에 존재할 때 번개와 관련된 원소 반응을 발동시켜 신성한 번개를 내릴 수 있습니다. 해당 피해는 피슬 공격력의 팔십 퍼센트이며 고의적으로 사 번개 파티를 꾸리지 않는 이상 지속적으로 번개 피해를 주는 오즈로서는 원소 반응 또한 지속적으로 터지는 것이 보편적이니 꽤 준수한 패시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돌파 재료입니다. 승리의 자수정, 뇌광 프리즘, 등불꽃, 역전의 화살촉입니다. 승리의 자수정과 뇌광 프리즘, 몬드에 위치하는 무상의 내전을 잡으시면 됩니다. 등불꽃, 이렇게 생긴 게 등불꽃입니다. 울프 영지 그리고 속삭임의 숲 부근에서 채집이 가능합니다. 역전의 화살촉, 추추 궁수를 잡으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특성입니다. 별자리 돌파가 어느정도 되어 있어서 궁극기의 데미지도 어느정도 기대할 수 있다고 하신다면 이 Q 순서로 찍으시면 되고 오즈 소환만 보고 피슬을 사용하겠다면 이 스킬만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특성층은 시문, 몬스터 재료는 화살촉, 주간보스 재료는 북풍의 영혼상자입니다. 시문의 철학, 몬드에 위치하는 잊혀진 협곡 비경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획득 요일은 수요일, 토요일, 일요일입니다. 역전의 화살촉, 평소 추추족을 많이 잡으셨다면 굳이 파밍할 일은 없을 겁니다. 북풍의 영혼상자, 몬드의 주간보스인 북풍의 왕랑을 잡으시면 됩니다. 왕랑 주간보스는 레이저 전설 임무를 완료하면 해방됩니다. 무기입니다. 극지의 별, 타르탈리아의 전용 무기로 치명타 확률과 스킬, 궁극기 피해 증가를 제공하며 조건부지만 공격력 증가까지 제공해주는 무기입니다. 피슬을 강력하게 만들고 싶다면 극지만한 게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수! 높은 치명타 피해와 피해 증가 옵션을 제공합니다. 극지의 별과 비교하여 전혀 부족하지 않는 성능을 자랑하니 여유가 된다면 채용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사냥꾼의 길! 사십사 퍼센트 거의 전 무기를 통틀어서 최고 수준의 치명타 확률을 제공하는 무기로 성유물 세팅이 매우 간편합니다. 피슬은 강공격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관련 효과를 활용하지 못하는 건 아쉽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상당히 괜찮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천공의 날개! 주 옵션인 치명타 확률에다가 치명타 피해 증가, 공격력에 비례한 추가 피해 효과까지 옵션이 옵션인지라 범용성이 상당히 높은 무기인 만큼 피슬이 들어도 괜찮기는 하나 뒷골목 사냥꾼이나 재련이 높은 절연이 조금 더 강력하기에 그걸 두고 천공의 날개를 채용할 이유는 굳이 없긴 합니다. 종말 탄식의 노래. 피슬과 종탄로의 궁합은 솔직히 별로입니다만 파티에 버프를 부여해주는 종탄로는 그 자체로 의미가 있는 무기여서 말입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주면 좋습니다. 절연! 무기 효과가 굉장히 심플하죠. 스킬과 궁극기 피해가 증가합니다. 원소 mastery 옵션이 유일하게 애매한 옵션이었으나 풀원소와 함께 원마의 영향을 받는 반응이 생기면서 거의 오성 무기에 버금가는 효율을 보여주는 무기가 되었습니다. 뒷골목 사냥꾼도 괜찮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재련이 높다면 오성 무기와 비슷할 정도로 강력한 포텐셜을 제공하는 무기입니다만 한정 무기인지라 획득과 재련이 어렵다는 큰 단점이 존재합니다. 탄궁! 삼성 무기인 탄궁이 갑자기 왜 나오냐 싶겠지만 탄궁은 조건만 맞으면 사성 못지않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가이드에서는 넣지 못했지만 타이나리가 대표적인 예시죠. 약간 나이다의 마도서론같이 가성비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지금까지 설명한 오성 무기나 절연이 없으시다면 일단 탄궁을 채용하고 존버를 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성유물입니다. 전에는 따로 이렇다 할 만한 종결 성유물이 없었기 때문에 번분 검투 조합을 주로 사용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다르지는 않으나 여기에 도금된 꿈이 추가되어 어느정도 선택지가 생겼습니다. 격화 반응을 사용하는 조합에 한정된 선택지기는 하나 피슬의 주 사용처가 촉진 발산 팟이기 때문에 크게 단점으로 다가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도금된 꿈 사 세트를 채용해도 괜찮기는 하지만 이 세트 조합에 비교하면 가성비와 효율이 오히려 떨어지는 편이라 굳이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견고한 천함, 오즈의 지속적인 딜링으로 천함 효과를 유지하기가 쉽습니다. 다만 보호막 강화 효과나 이 세트의 체력 증가 효과가 피슬과 많이 동떨어져 있는 게 아쉬운 점이고 또 피슬 본인의 딜링이 다른 세팅에 비해 굉장히 처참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 그 부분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공포시계, 번원피 성배, 치아왕관이 보편적입니다. 격화 파티에 기용되는 경우에는 원마시계도 꽤 괜찮으며 절연 기준으로 치왕 육십에 치피 백이십이면 종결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별자리 돌파입니다. 일 돌, 그윽한 까마귀 눈. 오즈가 없을 때 피슬이 평타를 치면 추가타가 들어갑니다. 메인딜러로 쓰지 않는 이상은 몰라도 되는 효과입니다. 메인딜러 피슬은 평타 설명 때 얘기했듯 이미 사장된 지 오래된 세팅이라서 지금에 와서는 그다지 의미가 없는 운명의 자리입니다. 이 돌, 신성한 판결의 그림자 깃털. 스킬 발동 시 추가적으로 공격력 이백 퍼센트의 피해를 주고 피해 범위가 오십 퍼센트 확대됩니다. 모르는 사람이 많은데 피슬의 이 스킬은 오즈를 소환하는 그 순간에도 딜링이 되긴 합니다. 다만 범위가 좀 좁고 오즈를 소환한다는 사실에만 집중한 나머지 눈치채지 못할 뿐이죠. 이 돌을 개방하면 좀 쓸만한 데미지가 나올 겁니다. 사 돌, 황녀의 환상이야기.
궁극기 발동 시 주변의 적에게 공격력에 비례한 번개원소 피해를 줍니다. 스킬 효과가 사라지면 피슬 에이치피를 이십 퍼센트 회복합니다. 특성 부문에서 운명의 자리 관련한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이걸 말했던 겁니다. 발동 시에 피해를 주는 메커니즘이라 날아가서 공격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육돌, 영야의 금수. 오즈의 존재 시간을 이 초 연장합니다. 또한 오즈가 캐릭터와 함께 공격하여 피슬 공격력 삼십 퍼센트의 번개원소 피해를 줍니다. 오즈의 지속시간과 지속 딜링 능력을 동시에 강화시켜주는 별자리입니다. 육돌을 하지 않더라도 준수한 서브 딜링이 가능하니 필수라고 표현할 정도는 아니지만 육돌을 했냐 안 했냐의 차이가 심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천 파티입니다. 풀원소가 나왔음에도 감전팟, 과부하팟 이런 거나 영상에 담았던 그때와는 달리 이제는 진짜로 현역 조합을 소개해드릴 수 있겠군요. 촉진팟! 촉진을 일으키면 피슬의 패시브가 발동되는데 이게 원소 반응 쿨다운이 없어서 촉진을 계속해서 터뜨리는 것이 가능합니다. 요즘에는 나행실 조합이 워낙 좋다 보니까 저도 그쪽을 추천드리고 싶긴 한데 이 영상이 피슬 가이드인 만큼 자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사피 나중이 안 좋은 조합인 것도 아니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발산팟! 거창하게 발산팟이라고 외쳤지만 메인 딜러가 풀원소 딜러로 바뀐 게 다입니다. 아라이탐도 역시 사이노와 동일하게 나행실 조합과 정말 잘 맞는 딜러 중 하나인데 아라이탐의 자체적인 성능이 매우 뛰어나다 보니 발산 파티로 조합해도 강력하게 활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감전팟! 이거는 추천드린다고 하기보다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파티라서 간단하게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원래는 물원소 발사대로 코크미를 넣고 거기에 행추나 바람 서포터를 채용하는 것이 보편적인 감전 파티의 모습인데 이 파티라면 진 이돌의 공속도 활용할 수 있고 그냥 감전이 계속해서 터지는 게 재밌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까지 피슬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부족하거나 잘못된 정보가 있다면 댓글 피드백 부탁드립니다.